최순실 씨의 딸 정유라 씨의 두 번째 영장심사가 오늘 열립니다. 검찰은 정 씨가 이른바 삼성의 말세탁 과정에 연루된 정황을 포착해 범죄 수익 은닉죄를 추가 적용하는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김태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 차례 영장이 기각된 정유라 씨가 다시 법원에 출석해 구속 여부를 판단받습니다. 첫 번째 구속영장이 기각된 지 십칠 일 만입니다. 검찰은 앞서 정 씨에게 적용했던 이화여대 학사비리와 청담고 출석부 조작 연루 혐의 외에 범죄 수익 은닉 혐의를 추가로 적용했습니다. 삼성이 뇌물로 제공한 명말을 다른 말로 교체하면서 승마 지원 사실을 숨기기 위해 이뤄진 이른바 말세탁에 정 씨가 연루된 정황을 포착한 겁니다. 자신이 직접 타고 관리하는 말과 관련된 사실을 정 씨가 몰랐을 리 없었다는 게 검찰의 결론입니다. 검찰은 이를 입증하기 위해 정 씨의 마필관리사 등 주변 인물을 소환해 추가 조사를 벌였습니다. 이에 따라 구속 전 피의자 신문에서는 삼성의 승마 지원 과정, 특히 말세탁의 전후 사정을 정 씨가 얼마나 알고 있었느냐를 놓고 검찰과 변호인이 치열한 법정 공방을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정 씨는 검찰 조사에서도 여전히 어머니 최순실 씨에게 책임을 떠넘기며 모르쇠로 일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삼성전자 승마단이 또 승마 지원하는데 그중에 여섯 명 지원하는 중에 한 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는 그런 줄로만 알았어요.
권순호 영장전담 판사의 심리로 열리는 정 씨의 영장심사 결과는 늦은 밤에야 나올 전망입니다.
정 씨가 덴마크에서 국내로 압송되기 전 제삼 국 시민권 취득을 시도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서울중앙지방검찰청은 정 씨에 대한 보강수사 과정에서 정 씨가 덴마크에 구금돼 있을 때 지중해에 있는 섬나라인 몰타의 시민권을 취득하려고 했던 정황을 파악했습니다. 정 씨는 검찰 조사에서 이를 인정했지만 돈이 많이 들어서 시민권 얻는 것을 포기했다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정 씨가 시민권을 얻더라도 강제 송환을 피할 수 없다고 판단해 포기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에서 증인으로 나선 박상진 전 삼성전자 사장이 증언을 거부하면서 재판이 파행했습니다. 국정농단 재판에 갈 길이 먼 가운데 이재용 부회장 등 삼성 측 다른 관계자들도 증언 거부를 예고한 상태라 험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소영 기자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뇌물 혐의 재판에 증인으로 채택된 박상진 전 사장은 법정의 모습을 드러내긴 했지만 입은 굳게 다물었습니다. 앞서 재판부에 증언 거부 사유서를 제출한 박 전 사장은 삼성 재직 사실을 제외한 모든 질문에 증언을 거부합니다라고만 답했습니다. 진행 중인 자신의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이후 위증죄가 추가될 수 있다는 건데 재판부가 이를 받아들이며 재판은 소득 없이 끝났습니다. 특검과 검찰은 이재용 부회장 등 다른 삼성 관계자들도 증언을 거부하겠다는 의사를 밝혀왔다며 삼성 측이 조직적으로 재판에 비협조하며 법 위에 있는 양 행동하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장충기 전 사장 등 삼성 관계자 신문이 예정된 다음 주 재판 역시 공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형사소송법은 본인에게 불리한 증언을 거부할 권리를 명시하고 있는데 국정농단 공모자들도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입니다. 먼저 진행된 동계스포츠 영재센터 지원재판 역시 증인으로 나선 최순실 씨가 삼성과 관련한 모든 질문에 대답을 거부했습니다. 갈 길 먼 재판에 증언 거부라는 암초까지 만나면서 진실 찾기는 갈수록 가시밭길로 접어드는 모양새입니다. 한편 이번 재판에서도 박 전 대통령의 지지자들은 방청석에서 대통령님 힘내세요를 외쳤고 한 지지자는 소란을 제지하는 여성 경위에게 째려보는 것 같다, 얄밉게 생겼다는 등 비하 발언을 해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다른 말로 교체하면서 승마 지원 사실을 숨기기 위해 이뤄진 이른바 말세탁에 정 씨가 연루된 정황을 포착한 겁니다. 자신이 직접 타고 관리하는 말과 관련된 사실을 정 씨가 몰랐을 리 없었다는 게 검찰의 결론입니다. 검찰은 이를 입증하기 위해 정 씨의 마필관리사 등 주변 인물을 소환해 추가 조사를 벌였습니다. 이에 따라 구속 전 피의자 신문에서는 삼성의 승마 지원 과정, 특히 말세탁의 전후 사정을 정 씨가 얼마나 알고 있었느냐를 놓고 검찰과 변호인이 치열한 법정 공방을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정 씨는 검찰 조사에서도 여전히 어머니 최순실 씨에게 책임을 떠넘기며 모르쇠로 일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삼성전자 승마단이 또 승마 지원하는데 그중에 여섯 명 지원하는 중에 한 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는 그런 줄로만 알았어요.
권순호 영장전담 판사의 심리로 열리는 정 씨의 영장심사 결과는 늦은 밤에야 나올 전망입니다.
정 씨가 덴마크에서 국내로 압송되기 전 제삼 국 시민권 취득을 시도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서울중앙지방검찰청은 정 씨에 대한 보강수사 과정에서 정 씨가 덴마크에 구금돼 있을 때 지중해에 있는 섬나라인 몰타의 시민권을 취득하려고 했던 정황을 파악했습니다. 정 씨는 검찰 조사에서 이를 인정했지만 돈이 많이 들어서 시민권 얻는 것을 포기했다는
제출한 박 전 사장은 삼성 재직 사실을 제외한 모든 질문에 증언을 거부합니다라고만 답했습니다. 진행 중인 자신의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이후 위증죄가 추가될 수 있다는 건데 재판부가 이를 받아들이며 재판은 소득 없이 끝났습니다. 특검과 검찰은 이재용 부회장 등 다른 삼성 관계자들도 증언을 거부하겠다는 의사를 밝혀왔다며 삼성 측이 조직적으로 재판에 비협조하며 법 위에 있는 양 행동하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장충기 전 사장 등 삼성 관계자 신문이 예정된 다음 주 재판 역시 공전할 가능성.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정 씨가 시민권을 얻더라도 강제 송환을 피할 수 없다고 판단해 포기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에서 증인으로 나선 박상진 전 삼성전자 사장이 증언을 거부하면서 재판이 파행했습니다. 국정농단 재판에 갈 길이 먼 가운데 이재용 부회장 등 삼성 측 다른 관계자들도 증언 거부를 예고한 상태라 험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소영 기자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뇌물 혐의 재판에 증인으로 채택된 박상진 전 사장은 법정의 모습을 드러내긴 했지만 입은 굳게 다물었습니다. 앞서 재판부에 증언 거부 사유서를
최순실 씨의 딸 정유라 씨의 두 번째 영장심사가 오늘 열립니다. 검찰은 정 씨가 이른바 삼성의 말세탁 과정에 연루된 정황을 포착해 범죄 수익 은닉죄를 추가 적용하는 승부수를 띄웠습니다. 김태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 차례 영장이 기각된 정유라 씨가 다시 법원에 출석해 구속 여부를 판단받습니다. 첫 번째 구속영장이 기각된 지 십칠 일 만입니다. 검찰은 앞서 정 씨에게 적용했던 이화여대 학사비리와 청담고 출석부 조작 연루 혐의 외에 범죄 수익 은닉 혐의를 추가로 적용했습니다. 삼성이 뇌물로 제공한 명마를